이번에 해볼 거는 Bitrue 증정금 내용입니다. 기간은 구월 십일부터 진행이 되고요. 구월 십오일까지입니다. 순입금 이 일 이상 조건이 있어서 영상 보시고 이 일 이내에 가입하시고 거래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벤트 조건이 이번에는 굉장히 좋게 나왔다고 생각을 합니다. 신규 유저로 가입했을 때 백 달러를 받습니다. 신규 가입했을 때 이십 달러 레퍼럴로 하셔야 되고요. 순입금 오십 달러 했을 때 삼십 달러 받고요. 첫 선물 거래 만 달러 이상 했을 때 오십 달러를 줍니다. 삼 번 이벤트 보면 LINEA 이벤트가 있는데 LINEA 이벤트에서 신규 사용자 전용 이벤트가 있어요. 여기서 백 달러 이상 입금하고 첫 스팟 거래에서 백 달러 이상 LINEA를 거래를 하면 됩니다. 그러면은 천 개의 LINEA를 받는데요. 현재 LINEA가 영 점 영이삼 달러니까 이십삼 달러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현물 거래 챌린지 위에 거 거래하면서 백 달러만 더 하면은 받을 것 같고 최대 삼십만 개라고 되어 있는데 거래하는 것만큼 받는 거라서 최소한만 챙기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신규로 했을 때 이십삼 달러 일단 추가적으로 더 받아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입금하고 선물 거래 조건이 있습니다. 입금 백 달러부터 천 달러까지인데 십만, 백만, 이백만 달성하면은 오십 달러, 사백 달러, 천 달러 줍니다. 이거를 또 정리를 해보면은 수수료 영 점 영사 퍼센트로 평균으로 잡고 거래를 한다고 했을 때 증정금이 거래에 들어간 수수료 정도 줍니다. 이백만 달러 거래량 달성했을 때 이백 달러가 남아서 그게 나쁘지 않은데 이거 같은 경우는 hedging을 잡거나 다른 퍼프덱스랑 같이 양빵할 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조건이 나와 있는데 일단 이번 가입에서는 신규로 했을 때 백이십삼 달러가 보장이 되어 있으니까 보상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. 손실공제 백 퍼센트라서 녹이기는 굉장히 쉽습니다. Bitrue 같은 경우는 증정금이 이벤트 기간 끝나고 오 일 뒤에 주기 때문에 중간에 또 이벤트가 하나 더 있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자기가 증정금 언제 받는지 헷갈릴 수 있는데 이벤트 기간 끝나고 오 일 뒤에 들어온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번 이벤트 말고 두 번째 전 이벤트에서 이백 달러 받는 거 해가지고 거래해서 녹여서 잘 출금했고, 제가 참여하는 거는 기존 유저 이벤트인데 기존 유저 이벤트가 굉장히 가성비 좋게 나오면은 거의 다 참여를 하는 편입니다. 이번 이벤트는 거의 수수료랑 증정금이랑 비슷하게 나왔는데 어쩔 수 없이 거래할 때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번 이벤트도 꽤나 괜찮아서 계정 없으신 분들은 신규 유저 혜택 굉장히 괜찮으니까 이런 이벤트는 챙겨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